아, 내가 국물 더 넣으랬지.
안녕. 언니 실시간 켰어요. 짱 맛있겠죠? 우와, 언니가 해줬어요 이거. 삼겹살이랑 삼겹살 김치찌개랑. 너무 맛있겠다. 빨리 먹어볼게요. 아주 건강한 식사군요. 오랜만에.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일 텐데. 에이, 모르겠다. 언니 나도 빨리 먹을래. 언니 우리 TV 틀까?
응.
좋아 좋아. 언니 TV.
역시 김치찌개에는 삼겹살이 많이 들어가야 돼.
고기가 많이 들어가야지. 이거 고기 한 그릇이나 넣었어요. 근데 왜 고기가 다 사라졌지?
어?
근데 진짜 맛있겠죠? 안돼 안돼 안돼.
저거 보기 싫은데.
맞아, 나도 이거 보기 싫어.
뭐 볼까?
그냥 TV 보자. 영화 볼까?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애니메이션 이거였나?
와! 오차.
좋았어, 애니메이션.
너무 맛있겠다, 링.
이거를 보고 난 다음에, 아, 진짜 거치대 하나 해놓던가.
응. 알았어. 언니가
와, 되게 맛있게 보여.
그치, 완전 맛있어 보이지? 하지만 실제로도 맛있는 건 인정?
응. 에이.
와, 언니 뭐 하는 거야?
빼고 있었어. 왜 그래?
언니 몸 나오면 어떡해?
응? 아니야, 반바지 입었어. 잘 먹겠습니다.
기기를 전환하라네요.
맛있어.
언니가 자리 좀 잡아줘. 나 한 입도 못 먹었다. 됐다?
먹는다, 먹는다, 맛있.
잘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 언니가 했어요, 계란말이. 근데 달걀말이에 고기를 넣었어요. 아주 특이하죠? 먹어볼게요.
그건 좀 맛있다고요.
나 보여요?
아니요? 팔꿈치는 보인다. 그 젓가락 빼.
응. 진짜? 아. 광고에서 왜 입병이 실었는지 알았어. 너무 아파, 음식 먹을 때. 아파요. 나 입병 났어요.
괜찮아. 그래도 맛있는 건 포기할 수 없어. 우리 저번에도 삼겹살 구워 먹지 않았었냐, 그때? 캠프 가서?
응, 맞아요. 근데 그때랑 이때랑 맛이 다르잖아요. 이때가 더 맛있어요. 그렇지 않아요? 그냥 우리 반말하자, 반말인데.
인정. 근데 밥이 적어서.
왜 끝난 것 같아?
밥 적어서 너무 아쉬워.
조금밖에 안 남았었어요. 이렇게 깔끔하게. 맛있다요.
이거 좀만 보고 있다가, 응, 고기 구운 거 먹어봐. 맛이 달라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김치찌개에 넣은 고기가 더 맛있어.
그건 괜찮으니까. 먹어볼게. 이거 완전 큼지막하게 구웠죠? 이렇게 큼지막하게 구웠어요. 그래서 더 맛있을 거예요. 구워 먹는 건 약간 구운 치킨 맛 난다. 구운 치킨.
음.
완전 맛있어요. 난 구워 먹는 게 더 맛있는데?
야, 유튜브 어딨어?
없나 봐요. 그렇지 않아? 안 들리나 내 짭짭 소리? 김치찌개 고기로 변신?
왜?
너무 맛있어. 아니.
한 분 들어오셨는데?
응?
아, 안녕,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.
안녕. 왜? 근데 너무 맛있다. 짜잔, 이것도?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오, 진짜 맛있어. 내가 센스 있게 이거 구울 땐 뼈 뺐어.
언니. 응. 언니.
아, 너도 먹고 싶어?
맛있겠지? <laughs> 언니.
응.
언니네 집에서 아주 뽀드브란. 약간 질겨.
안 보여? 냠냠. 응, 그래, 맛있게 먹을게. 냠냠냠냠.
너무 맛있다.
아, 밥이 더 없다는 게 너무 아쉽다. 밥 더 할까?
응.
아이고, 내일 아침에 오늘 한 밥 먹겠네.
질겨봐. 나 혼자 산다고 요즘은 꿀잼이야.
이거 그러면은 씻어줘봐. 이거 밥 떼내줘.
잠깐만요.
뜨거워. 손가락으로 긁어서. 아예 씻어도 돼. 손가락 끌리고 손가락으로 긁어놓는 건데. 나도 물.
물?
음.
언니도?
그 사이에 무슨 데서 쓰면. 아, 그래, 눈팅이. 나도 물 좀 줘. 에휴.
이렇게. 우리 물먹방 했을 때 나왔던 이 물씨.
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.
응. 와, 내 꿈을 짱 시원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렇게 초점 맞고. 이거를 좀 이쪽으로 옮겨놔야겠다.
왠지 술 따르는 소리가.
물입니다요. 상큼한 라임 안녕. 너도 왔네.
완전 맛있어, 이거. 언니가 계란말이도 해주고, 삼겹살도 구워주고, 김치찌개는 내가 했어.
어?
아니, 내가 전부 다 한 게 아니고 삼겹살만 넣었어.
너가 데피기만 했지.
봐봐, 봐봐.
응, thank you.
하나, 아, 이거 짜놔줘.
어? 하나, 둘, 셋, 짠.
하나, 둘, 셋.
물입니다. 우린 성인이 아니에요.
아! <laughs> 고기도 많아서 너무 맛있어.
저 씻어봐. <laughs>
나 이제 달걀말이도 한번 먹어볼래. 제일 궁금해 또. 헉, 고기 나왔다. 봐봐. 달걀말이에도 고기를. 꿀 맛있겠다. 초점 초점.
인심 호화줘잉.
달걀말이에도 고기가 있어요. 왜 이렇게 초점 안 맞지?
제일 많은데?
그런 건가?
밥이 이거밖에 안 남았어. 밥 더 없는데. 나 잠깐 너 빨리 씻어 와봐.
멘트 하고 있어.
응. 바로 밥 올려두게. 나라도 진정한 먹방을 시전해볼까 했나. 카메라 흔들리셨을 수도 있어요. 그 점 죄송합니다. 아, 김치찌개는 거의 다 먹어간다. 내 엄마한테 새로 해달래.
언니는 못하겠어요.
숟가락으로 긁으라고요.
겁나 힘들어.
응. 시청자 0명 됐어.
재미가 없나 봐, 우리 먹방이.
내 걸로 켜볼까? 응? 내 걸로 켜볼까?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? 응?
맘대로 해.
응. 누구 눈 찡찡이신데?
뭐지?
여기에다가 오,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?
근데 맛있는 건 사실이잖아.
아, 진짜 맛있다.
아, 튜브 진짜 재밌다.
아! 눈팅이 아니었어. 너였어. 너는 아니야? 김치 좀 더 가져가요.
맛있다.
그게. 몰라, 괜찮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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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밥 지으러 간다.
나.
맹구지 담았어. 이걸로 그렇게 되지.
응.
그거 소리 잠깐 음소거하고 너 혼자 먹방 찍고 있어 볼래?
소리?
응?
소리?
응. 음소거.
잠시만 음소거 할게요, 먹방. 나냐나! 나 음소거 좀 할게.
훈제고기 맛나. 훈제고기. 와, 진짜 맛있게 보여. 와, 진짜 맛있겠죠. 오, 귀여워. 꿀맛이에요.
아, 레몬향이.
완전 맛있어.
이건 헹궈야 돼.
맛있어요.
매워요. 매워, 매워. 크. 짠! 네, 짠 해볼게요. 짠! 혼자 있지만 둘이 있는 것처럼. <laughs> 엄청 맛있어요. 완벽한 젓가락질? <laughs> 아, 진짜 맛있다.
여기 아니다. 시간 끝나. <laughs> 후루루 짭짭짭짭.
너무 맛있다.
그렇게.
밥도.
아. 야,
왜?
있잖아.
음,
내 걸로 실시간 켜볼까?
음, 음, 음.
어? 이제 실시간 여기서 끌게요. 안녕.
안녕. 고마워요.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
끄세요.
왜 안 꺼지지?